당신은 나에게 언제나 그리움만 줍니다. 서재순. 오후에 갑자기 비가 왔습니다. 창밖으로 비를 피해 뛰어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생각했습니다. 당신은 오늘 우산을 갖고 나왔을까? 갑자기 내린 이 비를 잘 피하고 있을까? 비 오는 거리를 보면서 나를 생각하고 있을까? 당신은 잊었는지도 모르지만 우리 처음 만난 날도 비가 왔습니다. 짙은 회색 점퍼에 달린 모자를 꺼내 쓰면서 나에게 우산을 건네줄 때의 그 미소를, 가슴이 떨린다는 것이 어떤 거란 걸 깨닫게 해준 그 미소를 나는 지금도 기억하고 있습니다. 그 미소를 떠올리다가 갑자기 주체할 수 없는 슬픔에 부딪혔습니다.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만큼 멍해져 버렸습니다. 이미 당신은 이 세상에 없는데 아직도 당신과 내가 같은 하늘 아래 살고 있다고 생각하다니 난 또다시 눈앞이 흐려지는 걸 느껴야만 했습니다. 그리움이란 사람을 얼마나 어리석게 만드는 것인지요. 하지만 지금보다 훨씬 더 어리석어진다고 해도 그리움의 끈을 놓고 싶지 않은 마음을 누구에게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? 나에게 당신은 언제나 그리운 사람입니다. 당신은 나에게 언제나 그리움만 줍니다.